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직 씻기 전이고요. 역시나 혼자서 찍는 거 하려니까 어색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건 이제 커피 마시는 거. 커피를 내려서 마시고 있고요. 내일이 하이라이트 온라인 콘서트거든요. 그래서 오늘 연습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연습하러 가야 돼서 오늘은 씻고 준비해서 나갈 겁니다. 씻고 오겠습니다. 씻고 나왔고요. 책. 집이 춥네. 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진 모르겠지만 제가 씻은 다음에 뭘 바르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킨이 필요하죠, 우리에겐. 네, 이솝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면도를 좀 자주 합니다 했더니 이거를 추천해 주셔서 쓰고 있고요. 원래 이 화장솜을 안 썼었거든요. 스킨바 할 때 그냥 손으로 썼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세수로 안 닦인 어떤 더러운 것들을 닦는 느낌? 이거는 얼마 전에 키엘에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샀었는데 샘플로 주셨어요. 아이리스 꽃광 에센스래요. 그래서 이거를 스킨 다음에 바르라고 하셔서 발랐죠? 바로 갑니다. 수분크림. 수분크림스. 이거는 거의 군대 있을 때부터 계속 썼던 거라. 이제 요즘에 또 날씨가 추워져갖고 수분크림 잘 발라야 돼. 안 그러면 건조해짐. 이솝의 아이크림입니다. 근데 사실 아이크림은 이게 뭔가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수가 없어.
그리고 이거는 바이레도의 향수고요. 아프리카의 축제 뭐 이런 거래요. 그래서 되게 향이 특이해서 요번에 한 4병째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 했어요. 다 했고요. 우리가 옷을 골라야 되잖아요, 이제. 가시죠. 오늘은 연습 가는 거니까 편하게 편하게 입을 거예요. 저의 옷방은 이렇게 문을 열고요. 테라스 공간을 지나야 합니다. 여기가 이제 저의 테라스 겸 작업실. 이렇게 싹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옷방인데, 저 뭐 입죠? 뭐 입지? 이렇게 뭔가 생각이 안 날 때 아이템 하나를 정합니다. 아무거나 신발이 됐든 바지가 됐든 하나를 정해요. 뭘 입어야겠다. 이걸 좀 내려놓고 찍을게 이제. 아유, 됐다. 이렇게 Good. 저는 오늘은 이 스타디움 자켓을 입을 거예요. 이거 이제 조금 더 추워지면은 못 입을 것 같아서 일단 얘를 오늘 입고 싶고, 네, 수프림 제품이고요. 얘한테 이제 맞추면 되잖아, 그죠? 안에 뭐 입지? 신상스. 오, 귀여운 건가? 과한가? 모르겠지만 일단 자, 이렇게 어때요? 과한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리고 대신에 이렇게 좀 화려하면 위가 바지를 좀 눌러주면 되지. 그쵸? 청바지 같은 거 귀여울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청바지를 입고 싶은데 청바지가 이쪽 방에 없어. 절로 또 가야 돼. 이게 동선이 지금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옷이 너무 많아져갖고. 자, 청바지를 골라야 되는데, 이거 입으면 되겠다. 요 청바지. 오늘은 올 슈프림. 나 왜 이렇게 부었지?
자, 올 슈프림으로 한번 도전! 일단 갈아입는 건 찍을 수 없으니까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뿅! 짜란! 네, 입고 왔어요. 입고 왔고 이제 모자를 골라야지. 모자 뭐 쓰지? 뭔가 약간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이것도 괜찮고, 아니면 이것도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베필드 제품인데 스냅백도 괜찮지만 이거는 수프림 제품이고요. 이것도 나름 느낌스, 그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얘로 하겠습니다. 얘가 이 모자가 조금 점잖아 보이네. 목걸이가 필요해. 예. 요걸로 짠, 됐다. 좋았어. 오늘 마음에 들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를 안 골랐죠? 신발을 골라야지. 그죠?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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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가시죠. 이렇게 있고, 여기도 신발이 있고. 네. 아, 뭐가 예쁠까요? 포스? 그죠? 약간 오늘의 느낌이 약간 classics니까 포스 괜찮을 것 같아. 올백 포스를 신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어우씨, 이거 어떻게 끄네, 씨. 아, 됐다. 이거를 신겠습니다. 어우씨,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오케이. 뭐야? 보다는 지금.